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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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이.
라미야, 라미야. 라미야. 루카야, 루카야.
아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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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야.
아사야, 아사야.
아사야.
아사.
앞에 좀 나오세요. 비켜주세요. 앞에 그만 찍고 나오실게요. 앞에 후레쉬요. 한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뒤로 좀만 가실게요.
뭐?
다 앞에 좀만 비킬게요.
자, 여기 다 이제 그만하세요.
이쪽으로
절로 넘어가세요. 저쪽으로 좀만 넘어가세요. 앞에 좀만 나와주세요. 다른 분들 계시니까 이동 좀 해주세요.
네. 넘어가서. 아이나.
뒤로 가세요.
아이나.
하라나.
케니.
라미야.
다이나, 다이나, 다이나.
쿠키 잘 먹었다. 쿠키 잘 먹었어. 뭐야, 쿠키? 그거 케이크도 다 먹고. 케이크 받았어? 케이크. 케이크.
여기 여기 여기.
아, 빨리
이거 이거 이거.
다이나. 다이나.
아사 잠깐.
루카. 다이나. 다이나. 리타야, 리타야.
로라. 여기도. 아이나 하트 하나.
하라나.
알씨. 生快乐。
하라나, 하라나. 건강 조심해. 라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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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미야.
로라. 야신 바이바이.
하라나 잘 가.
라미 잘 가.
리타야, 리타야. 루카야, 루카야.
리나 잘 가.
못 참아. 护照拿错了。
뒤에 이제 저희 그만 찍고 이동하세요. 뒤에도 이동.
이동할게요.
이동해주세요.
이타.
여기 다 내려오실게요. 이동해주세요.
그만하고 이동해주세요. 그만하실게요.
위험할까
什么鬼？
할리타, 할리타, 카드 주세요.
파리타. 뒤에 보세요, 뒤에. 자, 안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리타야, 카드 주세요. 리타야.
내가 올라가세요. 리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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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타야.
앞에 좀 길만 터주세요.
아, 가.
그만 찍으세요, 그만.
나와주세요. 그만 찍을게요. 앞에 나와주세요.
네,
들어가시니까 나오세요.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저희 나와주세요. 네, 그만하실게요. 그만하실게요.
내지 마세요.
네.
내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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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차라리요?
저희 거예요. 저희 거예요.
알았어요.
내리라고. 저희가 치웁니다.
치우라고요.
치웠어요.
야, 찬영아, 창범이랑 일로 와봐. 창범이랑 일로 와봐. 뒤에
리타 잘 가. 잘 가, 리타. 잘 가.